인생은 컨트롤할 수 없는 것들로 이루어져 있다. 우리는 아주 많은 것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꾸 잊는다. 누군가의 감정, 날씨, 운, 시간, 죽음, 과거. 이 모든 건 의지로 바꿀 수 없다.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을 바꾸려 할수록 더 큰 저항과 고통을 만나게 된다. 수용은 그 고통의 벽을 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. 어쩔 수 없음을 받아들이는 것, 이 아니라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나를 선택하는 것, 이다. 나 자신도 수용의 대상이다. 타인을 받아들이는 일보다 더 어려운 게 있다. 바로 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. 우리는 종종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, 늘 긍정적이어야 한다는 압박, 결과로 증명해야 한다는 피로 속에 살고 있다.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 자체를 결핍적이며 충돌적인 존재로 규정했다. 즉 불안해도 되고 흔들려도 되고 무기력할 때도 있다는 것이다. 수용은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. 오늘의 나는 좀 무기력하지만 그럴 수 있다. 지금 실망하고 있지만 이것도 내 일부다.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. 그 말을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나와 화해하는 경험을 하게 된다. 받아들임이 만들어내는 변화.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상황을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 세상은 조금씩 바뀐다. 집착이 줄어들고 비교가 줄어들고 타인과의 갈등이 줄어든다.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과 싸우지 않기 때문이다. 내가 바꿀 수 없는 것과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을 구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. 수용은 무기력이 아니라 분별력이다. 그리고 분별력은 자기 삶을 주도할 수 있는 가장 성숙한 형태의 의지다.